Physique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운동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섭취하게 되는 단백질 보충제, 국내외로 수천 가지의 종류가 있는 보충제 중 어떤 것이 좋은 보충제이며 본인한테 맞는 것일까요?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것은 제품의 주 원료인 유청입니다. 영어로는 웨이, 한자로는 유청, 말 그대로 맑은 우유라는 뜻의 유청은 우유에서 치즈를 만들고 남는 부산물을 뜻합니다. 치즈를 만들기 위해서는 치즈를 응고시키는 효소를 우유에 넣은 후 고형물을 걸러내면 치즈의 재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고형물이 걸러지고 남은 액체 상태의 우유 성분이 바로 유청입니다. 예전에는 이것이 필요없는 물질로 여겨져서 버려졌지만 이 안에 단백질 함량이 많다는 사실이 알려지게 되며 대프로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세계 각국에서 유청을 이용해 운동할 때 먹기 간편한 프로틴 파우더를 제작하기 시작했고, 이것은 보디빌딩의 인기와 더불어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판매고를 올리게 됩니다. 이에 따라 유청의 다양한 맛과 성분들을 첨가하여 본인들만의 독자적인 프로틴을 제작하는 회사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납니다. 이러한 흐름에 발맞추어 남들에게 뒤지는 것을 누구보다 싫어하는 한국에서도 프로틴을 만들기 시작하지만 국산 보충제라고 쓰고 덤탱이라고 읽는 제품들이 끊임없이 나옵니다. 우유에서 나온 유청을 보충제의 재료로 쓰기 위해 단백질만을 추출하여 가루화시키는 과정은 꽤나 복잡하고 고급화된 공정을 필요로 합니다. 기본적으로 membrane이라는 막을 통과시키는 공정이 많이 사용됩니다. membrane 막을 이용한 필터링은 우리나라에서도 정수, 하수 처리 등에 사용하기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있지만 membrane 막의 제작도 까다롭고 이 막을 이용해서 무엇인가를 분리할 때도 가압, 침전, 여과, 세척 등의 여러 세부 공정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사용이 쉽지 않습니다. 정부와 지자체에서 주도하여 시행하는 정수, 하수 membrane 분리막 사업도 상용화가 어려운 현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중소업체들이 뛰어들어 있는 보충제 시장에서 유청을 만들 수 있을 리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진 보충제는 모두 다 케이스만 만들고 거기에 여러 재료들을 믹스해서 케이스에 소분해서 판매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당연히 복잡한 공정이 필요하지 않으니 시골 창고 같은 곳에서 대충 말통에 재료를 넣고 삽으로 섞어서 포대에 옮겨 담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온갖 좋지 않은 환경의 시설 속에서 배합비도 속여가며 단백질 대신 탄수화물을 더 넣어서 팔아치우는 사태도 많았습니다. 단백질 파우더를 열심히 먹었는데 살만 쪄서 성분 검사를 해보니 저가 탄수화물인 말토덱스트린만 잔뜩 나왔다는 말은 한 번씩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따라서 우리나라 단백질이 국산 보충제라는 이름으로 비싸게 팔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해외 보충제 가격보다 같은 용량의 국산 보충제는 국산, 식약처 인증 등의 타이틀을 달아놓고 두 배 이상 비싸게 파는 제품들이 여전히 수두룩합니다. 그 외에도 초유 등의 성분을 눈곱만큼 넣어서 몇 배의 가격을 불려 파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이러한 실정에서 여러분 몸에 맞는 적절한 단백질을 고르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믿을 만한 원료를 사용하는지 보는 것입니다. 유청을 제조하는 회사 중 원료에 대한 믿을 만한 시설과 인증은 인공성장 호르몬, 항생제, 산유 촉진제 등을 사용하지 않은 알비에스티, 알비지에이치 free 인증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유청의 재료는 우유이며 좋은 우유를 얻으려면 잘 키운 소에서 원료를 얻어야 하며 이러한 성장 호르몬이 투여되지 않은 소에서 얻은 우유로 만들었는지 보는 것이 좋습니다. 원료가 확인되었으니 둘째로는 프로틴을 만드는 회사의 시설이 안전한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대표적으로 해썹 인증이 있습니다. 해썹이란 식품의 안정성을 보증하기 위해 식품의 원재료, 생산, 제조, 가공, 보존, 유통을 거쳐 소비자가 최종적으로 식품을 섭취하기 직전까지 각각의 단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위해한 요소에 대하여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과학적인 위생관리 체계를 말합니다. 이 인증을 받기 위해서는 여러 원칙과 절차를 인증받아야 하기에 해썹 인증만 되어 있어도 꽤 믿을만한 시설과 설비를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식품의약안전처에서 수행하는 제품의 제조와 유통 과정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시스템인 traceability까지 갖추고 있으면 더욱 금상첨화입니다. 마지막은 가격입니다. 아무리 좋은 원료와 시설에서 만들었어도 다른 제품보다 월등하게 비싸면 전혀 메리트가 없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유청 단백질은 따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통을 만들어 원재료 유청에 여러 맛을 내는 물질과 영양소를 배합한 것이기에 다른 제품보다 크게 비싸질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이지만 이러한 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국내 보충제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믿을만하고 가성비 좋은 제품을 추천하자면 당연 프로틴마켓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입니다. 보충제 전문 리뷰어인 날자파리와 가장 심도 있는 운동 영양학 지식을 다루는 피톨로지 채널에서도 국내에서 가장 믿을만한 보충제 중 하나로 소개했던 저먼 프로틴을 판매하는 사이트입니다. 해외의 좋은 원료를 좋은 가격에 수입해 기타 첨가물을 크게 넣지 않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며 많은 인지를 얻게 된 케이에이치캠프와 원데이 뉴트리션에서 판매하는 제품입니다. 이 한국 회사는 우리나라도 합리적으로 좋은 단백질 보충제를 공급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세계 각국의 원재료 회사를 향해 사막과 강도도 마다하지 않고 달려갑니다. 실제로 이 과정에서 강도를 만나서 물건이 탈탈 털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당연히 각종 고급 인증부터 성분 검사까지 철저히 수행하는 믿을만한 업체입니다. 이 회사에서 판매하는 단백질을 종류별로 어떤 분들이 어떤 단백질을 섭취하면 되는지 소개해드립니다. 유청 단백질은 기본적으로 WPC, WPI, WPH, WPIH 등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들을 모두 좋은 원료로 합리적인 가격에 공급하는 마이백 프로틴을 기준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이백 프로틴 더블유피씨입니다. 더블유피씨는 유청을 분리막으로 걸러내어 단백질을 추출하지만 더블유피아이에 비해 상대적으로 막의 구멍이 큰 엠에프, 유에프막을 이용해서 걸러내기 때문에 단백질뿐만 아니라 유당까지 막을 통과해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낚시를 할 때 구멍이 큰 그물을 사용하면 작은 물고기들은 그물을 통과해 빠져나오듯이 엠에프, 유에프막을 사용하면 입자가 큰 지방은 걸러지고 단백질과 유당은 통과하게 됩니다. 이것을 계속 농축하여 더블유피씨라는 단백질을 만듭니다. 유당이 어느 정도 섞여 있기에 최대로 농축한 것이 단백질이 팔십 퍼센트가량 들어간 더블유피씨 팔십입니다. 마이백 프로틴은 단백질 함량이 최대로 들어간 위스콘신사의 유청을 사용합니다. 이 회사는 당연히 인공성장 호르몬, 항생제, 산유촉진제 등을 사용하지 않은 알비에스티, 알비지에이치 free 인증이 되어 있으며 아미노산 성적서까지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블유피씨는 유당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우유를 드시면 속이 쓰리신 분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유 소화가 잘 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운동 후 섭취하시면 운동 후 필요한 단백질과 탄수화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원물 가격 상승으로 프로틴 가격이 폭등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좋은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또한 무맛의 경우 아무런 감미료, 첨가물 없이 깔끔하게 원재료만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더블유피아이입니다. 더블유피씨보다 더 촘촘한 그물인 엔에프, 아로막을 사용해서 유당까지 걸러내어 순수 단백질을 만듭니다. 더 좁은 구멍으로 밀어 넣어야 되니 당연히 높은 압력이 걸리고 이에 따라 제조 공정에서 압력을 버티기 위한 casing부터 더 많은 기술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단백질 순도도 높고 유당도 없어서 우유를 못 드시는 분들도 편하게 섭취가 가능하지만 더블유피씨보다 가격이 올라갑니다. 마이백 더블유피아이는 탄수화물과 지방이 거의 없이 일 회 섭취 시 단백질 이십오에서 이십칠 그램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우유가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섭취하시면 내장에 부담을 주지 않고 단백질 섭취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은 더블유피아이에이치입니다. 더블유피아이와 더블유피에이치가 오십 대 오십으로 혼합된 제품으로 소화 흡수력이 부족하신 분들이 이용하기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더블유피에이치는 더블유피씨 단백질에 단백질을 분해하는 가수분해 효소가 첨가된 형태입니다. 우리 몸은 근합성과 효소, 호르몬 생산 등 여러 활동에 단백질을 사용합니다. 정확히는 단백질이 분해된 형태인 아미노산을 사용합니다. 보충제의 단백질은 펩티드 결합을 통해 여러 아미노산이 결합된 형태이며 이것을 우리 몸에 흡수하기 위해서는 가수분해를 통해서 작은 입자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수분해 효소가 잘 분비가 안 되거나 평소에 고기를 먹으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 흡수가 잘 안 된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소화 효소가 포함된 이 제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본인의 소화 기능에 문제가 없다면 앞에 더블유피씨와 더블유피아이를 섭취하셔도 무방합니다. 본인의 소화 흡수력과 유당 분해 능력에 따라서 마이백 프로틴을 고르실 때 참고하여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제품들은 포대 형태로 구매하시면 같은 가격에 더 많은 용량을 받을 수 있으며 저렴한 가격에도 놀랍게도 배송도 모두 무료입니다. 정말 솔직하게 다른 제품을 따로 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프로틴 마켓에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양심적인 가격과 중금속 검사부터 제품 검사까지 주기적으로 계속 수행하고 있으니 합리적인 금액에 좋은 성분의 제품을 찾으신다면 자신있게 마이백 프로틴을 추천드리니 프로틴 마켓에서 판매하는 원데이 뉴트리션의 마이백 프로틴과 함께 오늘도 득근하시기 바랍니다. 시청 감사합니다.